아, 한국인이다. 한국인인데, 한국인이면 내게 무효예요. 아니야, 똘똘아 저리로 가라. 다리 아프다. 아우. 뭐야? 저 가만히 있다 죽은 거 아니야? 저 정도면? 어, 허리 아파. 토고인가? 지, 짐승 목소리였다. 근데 뭐 날먹일 수도 있고. 발전기를 안 잡네. 아, 또 춥냐? 아, 그러면 또 더울 것 같은데. 음. 둘이 겹쳤어. 아, 들렸네. 토고네요. 토고가 맞, 불토 사운드가 아니구나. 거기 밭일 조심. 토고 온다. 형님 거기 조심. 밭일에 뭐 보이나 저거 때문에. 일로 간다. 거기들 러시안 박아줘야지. 러시안 박아주고요. 거기 들어. 어우, 맞춘다. 허이 허이. 너 저게 아니구나, 용액이.
대고 나오냐? 여기 판자가 어디야? 아, 미친. 도끼로 날 못 맞춘다, 이 녀석. 하이, 하이. 아, 여기 헷갈리네. 여기인가? 여기구나. 고민도 있네. 고민도 있어. 가칠도 있는 것 같고. 저기 캐비넷 근처였나, 저기가? 아하이, 또 걸리냐. 뭐야, 뭐 신발에 뭘 신고 다니는 거야? 스케이트보드 타는 거 같네. 바닥에 뭘 대고 다닌다. 어이, 어이. 왜? 열쇠고리 뭔데? <laughs> 귀엽네. 아, 나 생각해보니까 저게 없구나. 아, 여기 다 저거 세트네. 생존자 인형에는 발전기 빨리 잡아. 유대감 꼈으니까 딱 한 대 맞으면 주변 붙어야지. 이쁘게 누워. 이쁘게 누워. 강진구 이쁘게 누워. 이쁘게 누우라고. 아, 저걸 스턴을 맞아. 대화도 바로 뺐는데. 이쁘게 누워, 이쁘게 누워. 이쁘게 누워 한번. 여기 앞이야. 여기 앞이라고. 캉. 에이, 씨부레. 그렇지. 그렇지. 맛있다, 쿡. 쿠치요미. 쿠치요미. 그렇지. 강진구 옷이 좋고. 위치 선정 인자기 그 좋았어. 에이, 아니지. 뭐, 뭐가 맞았다는 거예요. 강진구 좋았어. 그냥 가. 아이, 피할 뻔했네.
너 계속 거기 해라 그러면. 딴 데 갈란다. 뒤에 오십니다. 토구님 오십니다. 한 판당 두 번 이상씩 하고 싶다. 그죠? 강진구 또 위치 선정 한번 볼까? 어? 친구 위치 선정? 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아, 나 걸렸다. 아, 뭐야, 이거 꺼, 껴. 구치우미. 그래서 구치움 한번 넣어주고. 예, 예. 짐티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이것도 조금 위험해 보이네, 어찌. 이 형님 오늘 내일 한다, 근데. 알이 없구나, 너가. 알 호포드 모드로 가야겠다. 아! 알 호포드! 씨부레 형님! <laughs> 안 되잖아요, 형님아. 아까워. 구치우미. 빨리 살려야 돼. 충전한다. 고문이라서 빨리 온단 말이야. 빨리 가세요. 멀리 벗어나시오. 형님 조심. 에헤이. 내가 후레쉬 견제하는 걸 봐버렸다, 이 친구가. 아, 너무 많이 대기했어, 이제. 예측을 해버리는데. 어, 스프쿨 좋아. 뒤를 잘 안 보네, 근데. 저 판자 내가 뺐고. 발정이 빨리 잡아야 돼, 여러분들. 발정기를 안 잡으면 뒤가 없어요.
오케이. 오시죠. 거기 위험해요, 형님. 여기 오세요. 누가 안도감을 끼면 좋을 텐데. 진짜 미치겠다, 미치겠어, 강진군이. 여러분들 우리 조지고 있어요. 힐을 같이 해야지, 어디가 또. 어이, 어이. 힐을 한번 받아야 될 것 같아. 담비님 힐하고 있고, 좋아요. 지는 건 좀 억울하다, 이거. 어이, 어이. 럭킬. 럭킬 버스. 어이, 어이. 여기 자리 그지 같은데, 근데? 여러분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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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바쿠, 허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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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 각이야. 알 있어? 허이. 좋아, 여기 돌자 이러면 알이 없구나, 너가. 아이, 씨부레 연기네. <laughs> 저 낮은 구간에서 들질 않네. 됐어. 그래도 이만큼 나왔어요. 인정하냐? 그렇지. 인정하는 거 좋다. 음, 잘했어. 그렇지, 좋아, 좋아. 쿨하구만. 반성해, 뭘 실수했는지 너가. 어? 형한테 까불면 안 되지. 얼굴은 봐봐. 고개 들어. 아, 알았어, 알았어. 간다. 쌈탈.